자동차 코인이에요. 예, 제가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지리구연 지리입니다. <laughs> 예, 보라 제가 177에 저는 안 사고, 예, 저는 아침에 또 어제 저녁에 268 걸고 잤어요. 예, 또 걸렸네요. 아침에 또 이렇게 또 상승을 해주니까 제가 또 무척이나마 기분이 좋고 또 아침에 또 수익을 벌어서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laughs> 저 따라 사신 분들은 뭐 수익일 거예요. 예. 그리고 엘프도 저는 샀어요. 엘프. 예. 올라갈 것 같아서 샀어요. 예, 뭐 잘 되겠죠. 예. 그렇게 하시고 제가 또 간단하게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 잠시 봐드릴게요. 예, 현재까지 비트코인은 예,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고요. 아직까지는 조금 괜찮다. 그렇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밀리면 6520, 10 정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 예, 일단 이번 시간은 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선은 지켜줘야 됩니다. 예, 그래도 그 다음까지는 한 6480까지 정도 생각을 해봅니다. 얘가 계속 예, 요런 작전을 할지, 예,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예, 내리고 올리고, 일단 한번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라 봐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예, 268에 샀습니다. 예, 어제 저랑 같이 산 분 몇 분 있습니다. 예. 일단 현재 수익 축하드리고, 일단 홀딩이에요. 홀딩. 예, 조금 더 홀딩 하시고 조금 더 보자고요. 예, 최소 380. 일단은 예, 330 정도에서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일단 홀딩. 예, 이제 갑니다. 이제 가요. 예. 그러니까 일단 최소 380 봅니다. 380. 제가 홀딩 하라 한다고 떨어지는데도 홀딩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에 맞게, 여러분들의 목표가에 맞게 익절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예, 댓글을 다 달아드리지만 예, 자꾸 엉뚱한 얘기 하시고 <laughs> 쓸데없는 얘기 하면은 그냥 넘어갑니다. 예, 그렇게 참고하십시오. 어제 뭐 10만원 벌게 해달라고 저한테, 그래서 제가 디카르고 170원에 얘기했죠. 170원 어제. 예, 음봉이었어요. 아마 사세요, 200에 파세요 했는데 어제 딱 오늘 아침에 200에 딱 마감했죠. 예, 오늘 아침에 바로 반등이 일어나서 현재 뭐 239까지 갔네요. 일단은 홀딩. 오늘 제가 보고 제가 요거 사인 드릴게요. 일단은 1차 목표가는 250입니다. 250. 예, 파실 분 250원 파시고, 예, 조금 더 기다리실 분은 내일 뭐 이렇게 음봉 뜨고 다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뭐 한 300원 정도 가면은 그냥 알아서 파세요. 예, 300원 갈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예, 한 250원 이상 되면은 자유롭게 보시고 익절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제 영상 보고 사셨나요? 저 이거 얼마에 샀지? 100만원 샀어요. 예, 386에 샀네요. 심심해서 샀습니다 그냥. 에휴, 뭐 영상 오전에 보신 분 뭐 사셨겠지, 제보다 밑에서. 예, 뭐 이것도 예, 기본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짧게, 예, 뭐 20%면은 뭐 60, 450 정도, 예, 짧게 450 이상 되면 알아서 파세요. 예, 뭐 좀 더 보실 분 더 봐도 됩니다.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이야. 예, 좋습니다. 일단 체인링크는 조금 더뎌요. 지금 메이저나 이런 것들 좀 더디죠. 예, 조금만 기다리시면, 네, 곧 불장이 옵니다. 예, 다 흐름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요거는 3만원 정도 오면 추매하세요. 추매 3만원까지 추매, 29,000에 3만원 추매하시고, 일단 조금 더딘 걸음이니까 일단 좀 기다리셔야 돼요. 예, 좀 지루할 수 있습니다. 크립토 뭐 사고 싶으신 분은 그냥 200원 밑으로 오면 그냥 사세요. 추매하시던지. 일단은 요 밑꼬리 내렸잖아요. 내리고 다시 올렸는데 이건 이렇게 마감될 거예요. 5일선 올려놓고. 예, 내리면 지루합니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가야 돼요. 예, 일단은 뭐 흐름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뭐 이거는 오래 기다려 왔으니까 계속 일단 가져가 보겠습니다. 아니 뭐 다들 뭐 잘하시고 수익도 뭐 저보다 잘 내시는데 도움이 필요합니까? <laughs> 아, 일단은 뭐 제가 좀 해드릴게요. 예, 일단 지금은 요 위에 보이시는 거 있죠? 이 파란 거. 이렇게 가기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얘들도 이제 가기 시작하면은, 예, 불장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네, 홀딩하고 계세요. 코모도는 제가 팔아라 했어요. 예, 팔고 다시 올려놓는 거 보고 다시 들어가도 됩니다. 예, 몇 번 우려 먹어야죠. 일단 몇 프로가 됐든 간에 일단 먹는 게 중요해요. 몇 프로든. 예, 일단은 <clears throat> 네, 뭐 좋습니다. 빨간불이네요. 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것들 수익, 오, 캐리가 가네요. 캐리가, 우리 캐리 가요. 캐리가 갑니다. 어제 그때 샀으면 돈 벌었어요. 예, 캐리가 가요. 아이고, 이제 조만간에 이것도 이제 하락장이 오겠습니다. 아, 네, 플레이뎁 참 이것도 참 괜찮게 봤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오, 12 16원 넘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예. 일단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리스크 뭘 봐달라는 겁니까? 이거는 뭐 가지고 계시면 4,000원 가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지루합니다. 이탈하면은 이거는, 네, 3,000원대 아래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크립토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있죠? 줍줍 하세요. 줍줍. 저는 말씀드렸어요. 줍줍. 예, 픽셀 사지 말랬는데 오르는 거 뭐 제가 어떻게 해요? 뭐 이런 거 터지는데 제가 뭐 신이에요? 예. 그럼 가지고 계세요. 사시면 되지. 지금 올라타세요. 예. 뭐 제가 뭐 저는 흐름을 보고 차트를 보는 거지 이런 호재에 대해서 제가 알면 제가 뭐 저는 뭐 워런 버핏입니다. 예. 아, 우리 해운대 소녀님한테 1원만 더 높게 줬으면 걸렸는데 10만원 바로 버는 건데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걸로 해운대 소녀님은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비트코인의 상황을 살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일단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거에 대해서 욕심 너무 부리지 마시고 일단은 익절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여러분 댓글 단 거 뭐 어떤 거 해드려야 될까 막 찾다가 없어가지고 제가 일단은 뭐 그냥 여기까지 하고 일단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더리움 클래식도 일단은 뭐 제가 1300원 초반에 질렀죠. 뭐 일단 뭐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갈 때 되면 갑니다. 갈 때 되면 가고요. 제가 또 뭘 좀 봐드리죠. 예, 뭐 찾다가 종목이 없어서 <laughs> 뭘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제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 관심 종목은 다 빨간불이긴 한데 일단 뭐 어제 온톨로지가스 이런 것도 해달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조금만 기다리세요. 얘는 예, 조금만 있으면 갈 것 같아요. 일단 5일선을 회복합시다. 일단 여기 한 700원까지 좀 내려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홀딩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톨로지 이거는요, 일단 21선 이탈하면 안 돼요. 이거 이탈하면은 예, 1000원 밑으로 내려옵니다. 일단은 여기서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면은 지금 다 모든 게 포지션이 다 똑같아요. 지금 안 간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 자동차 코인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흐뭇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이 딱 들어가면 매수를 하나씩 착착착착 하면 돼요. 그러면은 흐뭇하게 익절 기다리면 돼요. 남들 언제 타지 언제 올라타지 이럴 때 저희는 흐뭇하게 있다가 예, 쏙 빼먹고 나오면 됩니다. 그런 전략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지금 뭐 마음이 뭐 힘드신 분도 있겠지만 예, 걱정할 거 없어요. 여유로움, 여유로움, 항상 여유가 있어야 돼요. 사람은 여유가 있고 쫓겨다니실 필요 없습니다. 예, 열심히 다들 잘 가고 있네요. 잘 익절하시고 제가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도 예, 조금 휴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사무실에 있는데 일단 보고 제가 상황 보고 올려드리겠습니다. 뭐 급한 거 있으면은 매도가 요런 거는 해주시고 뭐 차트 분석 영상은 일단은 생략을 하고 제가 저녁에 실시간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상세하고 제가 커리큘럼을 조금 세울까 그래요. 예, 어떻게 어떻게 어떤 것을 좀 해줄지. 어떤 분들이 이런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장기 좋아하는 사람, 예, 댓글 다셨는데 뭐 억 정도 벌었답니다. 젊은 분 같아요. 예, 뭐 자랑은 아니라고 하는데 예, 또 자랑이 될 수 있죠. 예, 그럴수록 더 겸손하고 사람이 낮아져야 돼요. 예, 낮은 자의 마음. 예, 감사합니다. 일단 점심 맛있게 드시고 제 또 이따가 찾아뵙겠습니다.